나한테 시시덕거리는 거야? 그건 내 룰이라고. 아, 그렇지. 서큐버스가 보통은 유혹을 하니까. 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왈도쿤입니다. 오늘의 제가 준비한 게임 Terato Tamer, 살기 위해서 몬스터를 유혹하여 주인공을 죽이지 못하게 하는 게임입니다. 과연 이 게임 어떤 게임일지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오, 야야야야, 남캐도 있고요, 여캐도 있어요. 아, 이왕이면 여캐가 낫겠다. 야, 안경 여캐인데 생각보다 이런 거 나쁘지 않아. 오, 깜짝이야. 아, 뭐야, 몬스터잖아. <laughs> 이 달의 힘에, 이 붉은 달의 힘에 굴복을 하거라. 난 절대 너에게 복종하지 않아. 야, 이거 너무 국룰대사야. 아, 너의 피는 달의 여왕을 위해 희생될 것이다. 나의 피는 <laughs> 젊지 않아. 어? 내 몸에 피가 필요하다고. 그래? 내가 뭘 어찌할 수 있겠나요? 저를 이 괴물에서 지켜줄 강하고 멋진 그리고 든든한 남자 여자가 있었다면 좋았을 텐데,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해요. 너, 어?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것 같아. 참 안타깝네요. 네가 이 상황을 이상하게 만들고 있잖아. 에? 제가요? 응? 아, 뭐 될 대로 되라. 그냥 죽을 준비다 해. 야, 뭐야, 밥인데? 야, 체력 6밖에 안 되잖아. 괜히 쫄았네. 지금 할 수 있는 건 세줄 수밖에 없어요. 유혹이잖아. 주사위를 굴려서 1, 4 블럭 따치 막아. 아! <coughs> 오케이, 크다. 완벽히 유혹을 했는데 너 뭐하는 거냐? 날 가시하고 있어. 아, 정신 사납다고? 무슨 아이디어라고? 라이트. 아, 날 죽이는데 집중할 수 없대. 유혹에 성공을 했네. 선택지가 두 개예요. 이게 당신은 먹을 수 있는 것이 있다는 뜻이거든요. 나를 거기에 초대하는 거야? 그래요. 난 몬스터라고. 아, 그래요. 아, 그래. 널 문다고? 오? <laughs> 이거 뭐야? 와, 동료! 와, 서큐버스다. 아, 신선한 인간. 아이, 뭐 상관없어. 뭐야, 바로 싸우는데? 야, 서큐버스를 유혹해야 될 수밖에 없는데 나는? 잠깐, 서큐버스도 꼬실 수 있는 거야?
아니? 아, 오케이, 대신 맞아줘. 대신 맞아줘. 유혹해. 어? 야, 서큐버스 개쉬운데? <laughs> 아니 뭐야. 아니 서큐버스 개쉬운데? 꽤 무거워 보이는데 제가 <laughs> 들어드릴까요? 뭘 든다는 걸까? 나한테 시시덕거리는 거야? 그건 내 룰이라고. 아 그렇지, 서큐버스가 보통은 유혹을 하니까. 네가 나한테 작업을 걸 생각이라면 그것보다 더 나은 작업 대사를 생각해내는 게 좋을 거야. 잠깐만. 뭔데? 작업 대사가 너무 많아. 한국에서 떨어질 때 아팠니? 네 몸은 70%가 물이고 나는 목이 말라. 너의 입에 야, 이 괜찮은 거냐? 매콤한데 이거. <laughs> 야, 이게 된다고? 서큐버스라서 자극적인 걸 좋아하나? 내가 너를 먹지 않을지도 모르겠어. 네가 원한다면 지금 당장 해도 된다니. 이게 뭔 말이야 이거. 이거 맞는 거냐? 어우! 오늘 메뉴가 뭔지 알아볼까? 뭐야, 기존에 있는 그 친구 어디 갔어? 안돼, 퍼레이 남친 어디 갔어? 뭐냐 이건? 아, 필멸자 인간아. 이 세계에서 제거될 것이라고? 아니 일개 마을 주민 여자한테 너무한 말 아니냐? 바로 싸워요? 야, 얘는 죽여버리면 안 되냐? 나 서큐버스 데리고 가고 싶은데. 뒤져. 야, 이거는 잠깐만, 회피해야 돼. 안돼! 서큐버스! 회피가 제일 좋은 것 같아. 데미지를 안 받잖아요. 오케이, 6. 멈춰! 너의 운명을 거부하지 말아라, 필멸자여. 내가 꽤나 나빴구나. 그럼 어서 나를 처벌해봐. 당신의 피를 바치고 공허와 하나가 되리라. 혈액은 확실치 않지만 다른 수액을 공급해줄 수 있어요. 아이 뭔데? 뭔 개소리야. 왜 이러는데요 진짜. <laughs> 야, 몬스터가 오죽했으면은 적당히 하라고 하냐? <laughs> 오케이, 쏘리. 아! 내가 왜 미쳤어요 이 여자. 정확히 무엇에 쓸 건데? 너는 싸우기 위해 태어나지 않았어. 난 네가 다른 사람들에게 고통이 아니라 가져다 주는 것이 있다. 몬스터가 정상인 세계관인가 여기는? 몇 가지 예를 들어주시겠어요? 내가 예시를 줄 수 있지. 이리 가까이 오지 않을래? 아 진짜 뭐하게 왜 그러는데? 야 결국 촉수괴물 데려가네 저거. 죽을 준비를 하거라 인간. 너의 종족은 나의 압도적인 마법에 비할 수 없다. 뭐야, 또 바로 싸워? 야, 촉수로 공격하면 어떻게 될까?
오, 촉수 쎄! 와, 야, 이거 씨 데미지 상당한데? 큰일났다. 야, 이거 안돼, 이거 안돼, 안돼. 이거 피할 수 있나? 블록하면 뒤지거든요? 안돼, 우리 촉수 안돼! 6등을 말해야 돼요. 야, 잠깐만. 야, 이거 무조건 죽잖아. 아! Retry 하자. 오케이! 유혹 완료! 인간, 어째서 그렇게 움직이는 것이지? 내 주문을 발동하기 위해서야. 뭔 그딴 주문이 다 있지? 그런 패턴은 모르는데. <laughs> 이건 저기 당신! 내 개쩌는 빵대기를 보라고! 에? 뭔 그런 주문이 다 있는 거야? 잠깐, 넌 날 유혹하고 있구나. 바보 같은! 난 너의 유혹수단에 그렇게 쉽게 멸하지 않을 것이다. 누구세요? 젠장, 이번엔 또 어디야? 움직일 생각 마라. 내가 쏠 거거든. 뭐야, 바로 싸워? 아니, 어택을 해가지고 죽여버리고 싶기도 한데 그 죽이는 게 안 되니까 할 수 없다. 유혹할 수밖에. 얘보단 저 악마가 좀 더 핸섬한. 뭔데 이거? 아니, 죽여버렸어. 유혹해! Oh shit! 괜찮아. 아, 진짜 너무하게 나온다 주사위. 야, 버티자 버티자. 1 남았어, 1 남았어. 할 수 있어. 아, 다행이다. 너 지금 날 유혹하는 거냐? 물론이지. 그러고 멋있네. 하지만 그건 나한테 더 어울려 보여. 뭔 자신감이야? Oh my word. 이거 좀 부끄러운데? 또 나 다른 종족한테 유혹당해본 건 처음이라고? 그래, 행운에 맡기지. 동전 던지기로. 야, 위 아래냐 이거 같은데. 앞면 뒷면? 앞면 해보지 뭐. 네가 맞췄잖아. 오케이, 알겠다. 까짓것 한번 해보죠. <laughs> 빨리 해야 해. 잡아야 할 웜홀이 있거든. 그렇구나. 이게 뉴그라운즈 게임이라서 그렇지 상당히 맵긴 하네. 누구세요? 딱 하나밖에 없는 달의 여왕 크레슬러 아니랄까. 누가 나의 이름을 부르는 거지, 휴먼? 넌 날 전투에서 이기려고 온 것인가? 나를 왕좌에서 내리고 나의 왕좌를 차지하려고. 아니요?
너의 사람들을 공포에 떨게 하는 핏빛달 이벤트를 막기 위해. 아니? 소원을 빌고 싶어서. 너의 욕망은 무엇이지? 아, 미친놈이야. 나의 욕망은 너야. 아니, 남녀를 떠나서 그냥 진짜 대단한 것 같아. 이게 진짜 리얼 팜파탈이지. <laughs> 당황했어. 당황했어. 난 너를 원해. 야, 대사가 이게 정상이 아니야. 야, 못 읽겠어. 어지럽다. 이상한 <laughs> 요청인데. 나를 놀라게 한다면 너에게 네가 원하는 것을 줄 것이다. 자, 이번엔 보스인 것 같아요. 초월자 신 꼬신다. 뭔데 이거? 좋다 좋다 좋다. 막아. 오케이, 꼬셔. 오케이, 나쁘지 않아. 이건 회피할 만하다. 와, 개역가. 와, 이거 진짜 너무하지 않냐? 아, 두 번만 성공하자. 아, 나이스. 두 번만 성공하자. 한 번만 막으면 돼. 됐어, 끝났어, 끝났어. 무조건, 이건 무조건이야. 너 내 거가 되라. <laughs> 누가 자기 꼬시려고 생각하겠어. 난 이 몇백 년 동안 이 땅 위에 핏빛달을 내려왔다. 그 이유는 어둠에 서식하는 괴물들에게 인간들 위로 권리를 줄 수 있게 하는 것이지. 완벽한 신체를 낳기 위해, 나만큼이나 괴물을 좋아하는 사람을 끌어내기 위해. 어떻게 생각하지 인간? 고민이네? 이거 왠지 배드 엔딩 같고, 보통 이제 주도권은 주인공한테 가져가는데 이건 쟤한테 주도권을 주는 것 같거든? 그래, 하자! 우리의 승리의 세레머니를 하자는 거네. 엥? 뭐야, to be continue라는데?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의 한 게임, 몬스터를 유혹해서 살아남는 게임, 살다 살다 신까지 유혹할 줄은 몰랐습니다. Terato Tamer라는 게임을 한번 해봤고요. 여러분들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구독하기 안 누르신 분들 구독하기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상당히 좀 자극적인 게임이었다.